갑시다.
막시밀리앙을 찾았다.
트레이서.
럼버티고 증류소에 있어. 좀 피해가 덜 가게 싸울 순 없겠나.
알겠습니다.
메르시.
벌써 이번 건 보고서 쓴다고 밤새게 생겼단 말이야.
네.
오, 진짜 메르시 같았어.
<laughs> 저 놀라주고 있어. 윈스턴.
네.
<laughs> 뭐야, 그 약간 이건 이제 그거 아닌가요? 약간 양아치 뭐 그런 거 아니야? 다 죽여버리겠습니다.
증류소 앞이에요, 지휘관님.
치글로 박사님.
건물을 확보하고 막시밀리앙을 찾아라.
마다 마다.
지금 문을 열겠다.
그렇지.
정신 바짝 차려.
여러분, 여러분의 인격을 잊지 마십시오.
세상을 희망하라.
점점 뭔가 본래 인격이 나오는 것 같은데 가만두지 않습니다.
안녕. <clears throat> 안녕, 내님들. 해결사가 왔어.
마다 마다.
의사 필요하신 분?
치유가 필요하신가요?
나 치료해줘.
나 루시우가
와, 이거 진짜 항마력 딸리는데요?
만족스럽다. 그런 거 알지 않아? 트레이서는 그런 게 뭔지 모른다고.
폭탄 받아.
치유해드리겠습니다.
마다 마다. 이야!
방금 뭐지?
지금 윈스턴 공 쓰신 거예요?
아니요 아니요 아니요.
소장님?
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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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호성, 겐지 환호성.
연결이 끊겼네.
아니, 윈스턴인데 누가 봐도.
아님.
아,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합격이 벌칙 아니에요.
그럴 리가.
여러분, 모두
<laughs>
그런 것 같기도 하고.
살짝 그런 것 같은데요. 약간 이거 벌칙인데?
중화기병과 교전
여기 중앙이병이.
폭탄 받아.
되살려야 합니다. 다시 싸워요.
정말 감사합니다. 시글로 박사님, 공격력 버프를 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지금 굉장히 강한 상태에서 이 녀석을 썰고 있죠.
트레이서가 죽어가요.
아리가또. 안돼!
살려줘. 내가 막타 칠 거야. 죽었어요.
얼굴을 보여주세요.
지금 트레이서를 부활 중이다.
살려줘. 살려줘. 고마워. Thank you.
오, 존나 똑같아. 뭐야?
소장님?
저를 믿지 마세요.
윈스턴은 왜 이렇게 말이 없지? 윈스턴은 왜 이렇게 말이 없습니까?
막시밀리앙이 요새로 간 걸 확인했다.
바나나는 필요 없습니다.
하지만 문을 폭파할 뭔가가 필요해.
바나나 안 주셔도 됩니다.
홀로 가득한 트럭은 어때요?
계속 말을 해주시죠.
그거면 되겠네.
이제 준비 완료네요.
폭발물이 가득한 트럭이
이제 준비 완료네요.
윈스턴 벌칙인가요?
그렇게 굴러다닌단 말이야?
그렇습니다만.
윈스턴이 제일 벌칙 아니에요?
뭐 그럼 진행하도록.
그렇지 않습니다.
알았어. 아, 저 PC방 사람들 다 쳐다보면 어떡하지?
잠시 명상을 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
현재 명상 중이죠.
바이.
당신은 강해졌어요.
정말 감사합니다.
고마워.
고마워, 자기.
윈스턴은 말이 없어졌어.
고마워, 자기.
바나나 좋아하시나요? 아니요.
존내 화려해. 존내 화려해.
겐지, 참 멋있군요.
지금 존내게 화려합니다.
준내게 멋있군요.
존내게 감사합니다. 앙겔라 메르켈 치블로
앞쪽에 저격수입니다.
저격수를 잘 봐야 돼.
곧 치료해드릴 저격수가 있잖아.
메르시님 치료 한 번만.
저격 처리 완료.
왼쪽 하나 더.
루신 옹은 내가 된다.
도착. 아.
겐지 준내 강해지세요.
돌격기병이다. 윈스턴
칭찬받아.
고맙다. 잡았어.
고마워, 자기.
줘.
친구야, 세상은 우리 같은 선구자들을 받아들이지 못한다.
떡대 5점.
네 이상과 목적을 존중한다.
디그다 같다, 디그다.
넌 동족을 위해 싸우지. 참 숭고한
목이 없는데요?
더러운 머머리.
허황된 꿈이다. 하지만 탈론과 함께라면 불가능은 아니지.
응.
관심이 가는군.
관심이 가는구. 아.